아이폰 십칠 시리즈에서 아이폰 플러스를 대체하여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는 아이폰 십칠 에어의 두께 수준에 대해서는 여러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아이폰 식스보다 조금 더 얇은 수준인 육 밀리미터대 후반이라는 의견도 있고 육 밀리미터대 초반이라는 의견도 있고 우리가 예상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얇은 수준인 오에서 육 밀리미터 사이가 될 수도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아직 두께에 대한 소식이 갈리고 있는데 공신력이 높은 곳에서 아이폰 십칠 에어의 두께 수준에 대해 다시 한 번 더 언급을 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 소속 기자 마크 걸만에 따르면 아이폰 십칠 에어의 두께는 아이폰 십육 프로의 두께보다 약 이 밀리미터 더 얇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현재 아이폰 십육 프로의 두께가 팔 점 이오 밀리미터입니다. 아이폰 십오 프로 이후 팔 밀리미터대로 두꺼워지면서 그 두께가 계속 유지되고 있는 건데 이 밀리미터가 더 얇아진다면 육 점 이오 밀리미터가 되는 겁니다. 육 밀리미터대 초반이 될 것이다 라는 이전 소식과 동일한 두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출시된 아이폰 중에서 가장 얇은 두께를 가진 아이폰은 육 점 구 밀리미터의 아이폰 식스입니다. 그렇다면 아이폰 식스보다 영 점 육오 밀리미터 정도 더 얇아진다는 거죠. 걱정되는 거라면 아이폰 식스에서 얇은 두께로 인해서 본체 자체가 휘어버리는 bendgate라는 아주 심각한 이슈가 있었다는 건데 그 당시 두께보다 더 두께를 줄이면서 내구성을 어떻게 보강했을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마크 걸만이 밝히기로 아이폰 십칠 에어에는 애플이 자체 개발한 맞춤형 파이브지 모뎀을 장착할 예정입니다. 이 모뎀이 퀄컴이나 삼성의 모뎀보다 성능이 떨어진다고 알려졌습니다. 아무튼 이 애플의 파이브지 모뎀은 퀄컴의 파이브지 모뎀보다 크기가 더 작은데 애플이 아이폰 내부의 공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다른 설계 구성 요소와 칩을 통합하는 데 집중해서 배터리 수명, 카메라, 디스플레이 품질을 희생하지 않으면서 얇은 아이폰 십칠 에어를 만들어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다만 스피커에서 너프는 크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전 루머에 의하면 공간 부족으로 인해 스테레오 스피커가 아닌 모노 스피커가 탑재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번 아이폰 십칠 에어 어떤 컨셉의 제품인지는 알겠습니다. 무게와 두께는 줄였는데 배터리의 희생은 없다. 확실히 휴대성에 특화가 된 컨셉입니다. 다만 큰 단점으로 꼽을 수 있는 점 두 가지는 후면 카메라가 단일 렌즈라는 것과 스피커가 하나밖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카메라와 스피커 둘 다 현세대 스마트폰에서 아주 중요한 스펙 사항들 중 하나인데 이 두 가지를 포기하더라도 휴대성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을 위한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미니나 플러스 모델 같이 기본 모델과 프로 사이에 끼인 모델은 시리즈 내에서 가장 비선호되는 제품이었습니다. 과연 아이폰 십칠 에어는 그 공식을 깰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아이폰 십칠 에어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